안녕하세요. 오늘은 스프런키 한번 또 해보려고 하는데 오랜만에 하네요. 또 제가 시크릿 친구들을 맞이했습니다. 시크릿 친구들 나와주시죠. 너가 왜 나와?
마이크 없어?
짜잔. 딴딴딴딴딴딴 딴딴. 어머나. <laughs> 딴딴딴. 일단 너무 시끄러우니까 끌게요. 벽만 해도 있지. 일단 하나씩 놀려. 하나씩 한번 볼까요? 오, 리듬감이 생겼어요. 오. 이거 어떻게 보였을까? 원래 이거 끝날 때 이걸 한 번에 두 번 했었는데 이제는 계속 한 번씩 하네요. 자, 이건 어떻게 됐을지. 약간 되게 굵은 그런 느낌의 소리입니다. 그리고 이거 기본 소리를 이렇게 굵게 막 바꾼 거예요. 그리고 느낌이 달라요. 이건 뭘까? 이 목도리 찬 것 같아. <laughs> 오! 이거 뭐라 써있는지 작아서 약간 안 보이지만 전 영어 몰라요. 근데 얘 머리가 왜 이렇게 연해졌니? 어머나, 어머나, 죄송합니다. 자, 다시. <laughs> 연색, 아니, 연한색 빨이 돼버렸는데요? 어떡해? 어떡해요? 됐다. 이거 왜 안 되지? 됐다. 와, 이거 연한색 빨이 돼가지고, 어머나.
그레이 한번 넣어볼게요. 오! 이제 진동 소리가 아닌 이런, 오, 진짜 이거 그레이 목소리 같다. <laughs> 현타 온다. 눈은 이렇게 깜빡이는 것도 이제 이게 똑같아요. 그리고 근데 왜 이거 구름이 없죠? 얘 왜 구름이 없죠? 어차피 안 돼요. 아, 잠시만. 됐다. 그리고 옆에 제 최애인 브러드. 똥뚜동 뚜두두둥 땅땅 똥뚜동 뚜두두둥 히히. 좀 더 바보가 된 느낌이에요. 얘가 뇌가 더 작아졌네. 개미가 된 거 아니야? 오! 소리 좋은데? 내 스타일인데? 이 속 시원한 얘는 뭘까? 오! 깜짝아. 오! 할배가 됐네. 넌 어쩌다? 오! 잠시만, 이거 아이콘이 모자가 됐어. 진짜 모자? 헉! 아, 귀여워. 이 더듬이 같은 거 이거 나온 거. 귀여워. 이제 이건? 잠시만. 예? 오, 밑에서 내려오네. 뜬뜨르른뜬뜬뜬 뜬뜬. 아, 이 표정 뭔데? 뭘 봐? <laughs> 귀엽네, 근데. 오. 음? 아, 맞다. 얘가 용이지. 부부부부부부부. 이게 뭘까? 오, 좀 더 디테일하게 된 것 같은데. 어? 아니, 그냥 아예 진짜 나무가 됐잖아. 근데 노래는 신비하네요? 얘 뭐지? 헉! 얘 안테나가 전기가 됐어. 전기 맞았니? 너 그리고 털이 3개가 됐네? 여기 하나, 둘, 셋 됐네? 하나, 둘, 셋. 이거 진짠데? 어머나, 너 어쩌다 이렇게 된 거니?
자, 그리고 터너. 오! 아니, 이거 공포 다크 모드 같은 이거 또 휘파람 볼 때 이거 입 덜덜덜덜덜 떠면서 하네? 원래도 그러겠죠. 엥? 진짜 컴퓨터네? 오, 가사가 좀 바뀌었어요. One time. 그리고 예, 핵이. 어? 오! 왜? 뭐야, 중간에 왜 이거 뭔데? 한국어야? 한국어? 진짜 한국어인 것 같은데? 이거 할게. 어? 낮아졌네요? 오, 그래도 더 소리가 좋아졌다. 이 여자 합창단이라고 하거든요. 전 몰라요. 이런 거 모르겠다. 어, 뭐야? 갑자기 어울려졌네? 아, 근데 이건 아니야. 자, 이제 노래를 만들어 볼까요? 하나씩. 넌 아니야. 어, 너 왜 너? 오. 바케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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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케트. 시원한 애들 좀 해볼까요? 야, 아니면 나가. 좋아. 보너스 애들. 빰빰 뿜 빰빰 뿜 빰빰 뿜 빰빰 뿜 빰 뿜 빰 뿜. 오, 좀 더 좋아졌는데? 일단 두 곡을 만들었으니 한번 이거 해봐. 응? 뭐야 이거? 뭐야 이거? 공포 버전으로 안 넘어갔는데. 어! 어! 어!
이 뭐야? 깜짝아. 뭘 봐? 뭘 봐? 얘들아, 뭘 봐? 뭘 봐? 근데 좀 귀여워졌네? 일단 이걸 볼게요. 어? 어? 리얼한 거 보소? 아니, 진짜 심장이 너무 리얼한데요, 선생님? 그리고 이제 갈비뼈도 <laughs> 노래를 하네요. 자, 이건 얘 눈 어디 갔어? 야, 이것도 네가 먹었지. 진짜. 마지막에 보너스 친구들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어머나, 리얼해졌네. 근데 얘 뇌가 자세히 보면 내 입지? 내 있지? 와, 진짜 안에 뇌 있네. 어떡해. 어머나. Red, blue screen, 빨간 스크린, red screen, black screen도 있었다. 이제? 헉! 아니, 어머나? 아니, 아줌마! 아줌마, 입술에 립스틱을 너무 많이 바르시면 어떡해요. 아니, 그거, 어머나, 이거 할매가 되어가네. 이거 원래 두개골입니다. 얜, 어머나? 좀 무서워졌는데, 넌? 야, 야, 뭐해? 어? 야, 뭐해? 오, 8비트네? 응, 얘는 그나마 얘 뼈가 있네. 그치. 야, 또 씹어줄래? 냠. 야, 너 입이 작아졌네. 잠시만. 일단 얘. 뭐야, 얘도 8비트야? 엄마, 엄마이. 아니, 이니, 왜, 아니, 이빨이 강아지가 됐네? 어머나.
이거 진짜 8비트지 너. 똑같지? 오, 똑같네. 오, 똑같네. 이것만 보니까 지렁이 생각난다. 화면만 보니까 지렁이가 생각. 어머나, 그냥 그대로 따라 해준. 어머나, 저기요, 똑같은데요? 근데 좀 잔인하진 않다. 좀 빨리 넘겼어. 얘는 해가 아니라 달이 되는데요? 어머나. 아니, 미스터 문이냐고. <laughs> 얘는. 아니, 이제 자기가 스스로 하네? 어머나. 야, 근데 이런 소리 아니잖아. 야, 정신 차려. 어? 어? 얘 진짜, 진짜 실종지잖아. 아니, 이거 그냥 사람이야. 아니, 근데 이거 왜 노래 내 느낌이 나지? 너무 선하네요, 약간. 방금 봤던 애. 꼬맸다. 아니, 왜 꼬맸니, 눈을. 안 아파? <laughs> 눈을 뜨고 싶은데 못 떠요. 얘 총 맞은 거 그대로네. 안 해? 어, 하네? 응, 그래. 어, 아니. 어? 이게 뭔데? 해석 불가네요. 이 뭔, 소유는 들었는데. 야, 뭐라는지 모르겠어, 하나도. 얘는 살인마니까. 응, 그래도. 아니, 근데 이게 왜 분홍색인 것 같지? 어, 이러니까 생쥐 생각난다. 어? 얘 반쪽이 아예 날아갔는데. 어머나, 냅다 팔을 보여주네. 어머나? 원숭이냐? 니 토끼지 않아? 어? 사실 얜 대머리. 얘 얼굴이 고래빵이었어. 얜? 어, 변한 것 같아.
어, 사이렌이다. 사이렌 아저씨? 니 블랙이잖아. 너 사이렌 아저씨 아니야. 보너스 친구들 한번 볼게. 헉! 꼬리 튜브가 이제 그러면서 아예 바람이 빠졌고, 얘, 숨 못 쉬는 것 같은데? 살려달라고 말하는 것 같기도 하고. 지금 말을 못해. 살려달라고 해야 하는데. 응? 얜 바보 됐는데? 정신 나갔노? 어머나. 얜, 어머나. 종이가 뜯겼네? 너 그 화살 어디 갔어? 얘도 8비트네? 8비트 뭐야라? 왜 올리지? 어. 잘 들었다, 얘들아. 들어가라. 이제, 이게. 어머나? 기계해졌네? 이거 리믹스한 것 같은데요? 또 왜 가운데 빵꾸가, 이 이미가, 소닉 얘 이마가 똥구멍인 것 같은데. 어? 얘 눈이 사라졌어! 부프 눈이 사라졌어! 그래, 랩은 거. 아니, <laughs> 다른 것보다 얘는 랩이 더 중요하네? 어?
Hey, get back here.
야, 욕하지 마!
Grr.
어, 진짜.
Stupid Lario button running away.
아!
Dead meme anyways.
아, 진짜 욕하지 말고. 아니. 아, 진짜. 너 안 해? 어. 어머나, 얜 슬퍼졌네?
사람을 그만하세요.
네. 다 봤으니까 빠이빠이. <laughs> 노래 일단 한 번만 해요. 무마마무. 이제 다른 걸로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나. 빠이빠이. 핑키야, 저 인사해. 소녀. 예, 인사 안 해요, 핑키가. <laughs> 예, 일단 이래가지고 끝하고 이제 안녕.